소아님 다시 어서와요. 챙겼었나? 거기 있는 오토로 말이야. 참 악랄한 남자야. 이사오를 스캔들에 빠뜨려서 망가뜨릴 계획을 세웠다고. 그러려고 자기 매니저를 이사오랑 달라붙게 한 거야. 이럴 때 아줌마가 안 나서면 누가 나서겠어. 아, 이 얘기 극비사항이야. 아직 아무도 모르는 정보거든. 그렇다는데요.
피고인이 매니저를 어쩐지 믿음이 안 가는군요.
뭐라고? 이런 명언도 있는데! 진실이란 언제나 믿기 힘든 것이다 그랬어.
들어본 적 없는데. 미츠루기 검사 가미야 키리오는
일단 조사 중이오만. 이 기사가 사실이라는 확증은 없소.
하지만 만일 이게 사실이라면 피고인의 피해자에 대한 악감정이 입증되겠군요.
그 소문을 깨버릴 필요가 있다는 건가?
그럼 나루호도군 신문 부탁드립니다.
조심해. 아줌마는 지금 시동이 걸린 상태야. 그래, 맞아. 그 오토란 놈이 죽일 놈이야.
저 아줌마에게 대항하려면 나도 페이스를 올려서 부딪히는 수밖에.
어떡해? 어떻게 하지? 카미야 키리오의 매니저의 비밀을 벌써 까? 비밀로 해달라고 했는데. 잠깐만. 스캔들에 빠뜨려서 망가뜨릴 자기 매니저를 이사오랑 팩트로 승부해. 불쌍해. 아, 근데 범인일지도 모르지. 나 일단 좀 상황을 보자. 그래, 일단 추궁이 먼저야.
근거도 없이 그런 소리를 하시면 곤란합니다.
그 여자가 이사오한테 접근한 건 사실이야. 어이, 여기 다 써있잖아. 매니저 KK 양이라고. 아니야, 카미야 키리오는 CK야. CK라 우겨본다.
근데 그 잡지 이름이 가십랜드잖아요?
뭐야? 가십은 모조리 거짓말이라는겨? 그럼 뭐야? 뉴스는 하나도 남김없이 모조리 사실이란 거야, 뭐야? 진짜 뉴스랑 가십을 차별하면 안 되지.
차별은 좋지 않습니다, 변호인. 차별을 한 건가? 내가?
어쨌든 용서가 안 되는 건 오토로지, 오토로.
스캔들이 뭐지요?
얘도 참 별꼴이네. 스캔들도 모르냐? 참네. 요즘 중학교에서 뭘 가르치는지.
아니, 스캔들의 뜻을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오토로는 인기를 독차지하고 싶었던 거야.
오토로 씨가 그런 짓을 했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아까부터 듣자니 증거, 증거 시끄럽네. 너는 증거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냐?
사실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럼 묻겠는데 오토로가 이사오한테 험한 짓 안 했다는 증거는 있냐? 이사오한테 험한 짓 안 했다는 증거는 아, 그냥 어찌됐든 좋으니까 그냥 잘못했다 하자.
증거는 없습니다.
거봐, 괜찮아. 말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거든. 그래서 아줌마는 하고 싶은 말 다 할 거야.
일 났네.
뭐 그랬었는데. 이것도 추궁해야 돼? 이럴 때 아줌마가 안 나서면 누가 나서겠어. 이것도 추궁해야 돼? 이 마지막 두 마디는 쓸모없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나선다니 어떡해?
그러니까 결정적인 증거를 찾겠다 이거야. <clears throat> 그 발칙한 여자가 이사오의 대기실에서 나오면 붙들고서 처절한 응징을 하려고.
저저런.
이 몸에 나쁠 것 같은 빔을 온몸에 먹여주는 거지. 바로 이렇게 뚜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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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샤.
하지 마세요.
뭐 결국 그 여자는 나오지 않았지만. 마지막 거는 추궁할 가치를 못 느끼겠다. 아, 근데 팩트로 승부하나요? 벌써? 이거 벌써 까도 돼? 이거 엄청난 엄청난 비밀무기 아니야? 아, 어떻게 하지? 근데 둘 중에 뭐를? 아, 고민돼! 고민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다짜고짜 자살 보고서 따위 들이밀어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지. 아닌가? 뭔가 다른 게 있나? 나한테 무슨 다른 증거 있었나? 진짜 범인 누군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아, 가위바위보? 애토닝, 가위바위보? 난 바위. 아, 가십기사가 가십랜드의 기사. 근데 뭐라 돼 있어, 정확히? 그러고 보니 처음 보는 것 같아. 별로. 아, 네. 다녀오세요. 자기 매니저를 이사오랑 달라붙게 한 거야. 이거 아닐까? 미수보고서 아닐까? 아닌가? 인물은 안, 아, 인물을 먼저 제시해야 되나? 이 사람 때문입니다. 라고? 어떻게 되는 거지? 이거? 이 사람부터 제시하고 순차적으로 설명해야 되는 걸까? 아니야! 아니야! 뭔지 모르겠다. 여기가 아닌가? 다른 부분이라고? 증언의 다른 부분이라고? 와! 느낌적인 느낌으로 다가갔더만. 스캔들에 빠뜨려서 망가뜨릴 계획을 세웠다고? 아니면 마지막 거 추구해볼까? 나 진짜 이거 추궁해야 돼?
잠깐만요.
뭐야, 아줌마는 바빠.
누구도 모르는 극비 정보를 왜 아줌마가 알고 있습니까?
그야 당연히 아줌마는 프로니까. 아! 아! 아줌마가 갖고 있나 보다, 카메라. 아닌가? 아, 곽강님 아까 그래서 웃었구나. 내가 이것만 딱, 하필 이것만 딱 넘어가는 거 보고 웃었구나. 아, 그렇구나. 비겁해. 그런 눈매로 본다고 가르쳐줄 것 같아. 와, 진짜.
아줌마가 그 정보를 어디서 얻었을까?
더 추궁? 더 추궁? 아, 진짜 아니랬다. 이왕 추궁한 거 끝까지 갈걸. 추궁해봐.
아줌마가 어디서 정보를 입수했는지 말 안 하면 말하실 때까지 집에 안 보냅니다.
야, 뭐 하고 있어, 루기 오빠? 오빠 달려!
무슨 뜻인가?
저놈 입 좀 닥치게 해줘. 이 아줌마를 위해서.
도리가 없군.
정보 따위는 어디서든 들어올 수 있다.
응, 루기 오빠 나를 위해서 변호해주고 있어. 아줌마가 좋아하고 있다.
증인의 머릿속에서 갑자기 솟아났을 수도 있고.
그런 건 망상이라고 하는데.
증거품 제시해야 되나 봐, 아무래도.
정보의 출처가 분명해지지 않는 한 이 신문은 의미가 없겠군요. 아줌마가 어디에서 정보를 입수했는지 그걸 입증할 증거가 없을까? 별것 아닌 소문 얘기군요.
하지만 방치하면 안 돼. 의뢰인의 인상이 나빠져.
딱히 모순되는 증언 같진 않아.
근데 뭔가 수상한걸?
그건 그래. 그 부분을 추궁해보자.
하, 정말. 극비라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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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 거기서, 아, 일단, 아, 뭐야! 아니. <laughs> 죄송해요. 로드했어. 일단 추궁을 먼저 하고 증거를 제시해야 되는구나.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 제시할 거야. 아, 그냥, 일단은 추궁해봤어. 뭐라 하는지 궁금해서.
누구도 모르는 극비 정보. 그걸 왜 증인이 알고 있었을까요?
뭐야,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눈빛은.
증인! 당신은 이걸 보고 정보를 얻은 겁니다.
여기 있었구만, 카메라. 맞겠지?
자칭 저널리스트 오사하기 나츠미 씨. 아, 그 소란스러운 아가씨 말이군요. 그녀의 메모가 사건 당일 분실됐습니다. 분실... 그 메모에는 그녀의 상상이 적혀 있었지요. 피해자와 카미야 키리오의 관계에 대해서.
뭐시? 망상이라고?
아니요, 상상이죠.
그럼. 이 종이 조각 아무 의미도 없었단 말이냐?
아, 그 메모!
하. 아뿔싸! 이건 그게 아니야! 이건 아줌마의 극비 저녁 반찬 메모란 말이야!
그럼 역시 당신은 나츠미 씨의 메모를 믿고서...
아줌마는 이사오의 열성 팬이라고! 그 더부룩한 머리에 파렴치한 여자가 오토로의 음모여 하고 아주 신이 나서 날뛰고 다니길래 살짝 뭘 써놨나 체크했을 뿐이지. 하.
믿어줘잉, 루기 오빠!
음,
그저 소녀의 장난기가 발동했을 뿐이야. 남의 물건에 손을 댄 건 이 종이 쪼가리 뿐이란 말이야.
그, 혀 꼬부라진 소리 좀 그만하시오.
싫은댕, 싫은댕.
뭐 메모 한 장쯤이야 너그럽게 봐줍시다. 아줌마도 꽤나 반성하는 것 같으니 이쯤에서 봐드릴까?
갈까? 노인 공격할까? 이거 뭐야? <laughs> 왜 여기서 결정을 해야 돼? 어떻게 하지? 압박해? 여기서 근데 아줌마 압박하면 폭주해서 막 뚜샤뚜샤 해가지고 막 엉망진창되면.
예. 여기서 회복시키면 안 돼. 결정적인 타격을 가해줘야지. 증인! 남의 것을 훔친 건 그 메모뿐이라고 하셨죠?
<laughs> 훔치다니 무슨 사람 말을 뭘로 들었어? 휴지통에 버리는 수고를 덜어줬을 뿐이거늘.
아줌마, 당신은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또 그런 식으로 아줌마의 사회적 신용을.
증인! 당신이 훔친 건 메모뿐만이 아닐 겁니다.
그렇네? 카메라에게 쏙 뺐네, 그러고 보니. 아줌마 고단수야. 잘 압박했나? 압박붕대!
아줌마, 그 메모 카메라 케이스에 들어있었을 텐데요. 카메라... 어제 나츠미 씨가 소란을 피웠었죠. 16만 원짜리 카메라가 사라졌다고. 설마, 설마, 증인.
뭐시여?
메모가 있다면 물론 카메라도 가지고 있을 테죠?
들켰으니 할 수 없구만. 네가 찾는 카메라가 이거 얘기냐? 뭐야, 천사 같은 모습이지만 아줌마도 인간이란 말이야. 밥도 먹고 사랑도 하고 남의 물건에 손도 대고.
아니, 그건 좀 아닌데요.
아줌마가 그 여자 명함을 봤는데 그랬더니 가식 카메라맨이라고 써있지 뭐야. 어떤 사진을 찍을지 뻔할 뻔짜 아니니. 프로 경비원으로서 압수했을 따름이야. 극비리에. 이 사건 범인 아줌마죠? 그런 거죠?
법정경위, 당장, 당장 그 카메라를 체크하십시오. 최대한 빨리.
미츠루기 검사 어땠습니까?
사건과 관계있을 법한 사진이 딱 한 장 있었다.
제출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건 도노사멘.
내가 말했지! 아줌마가 본 게 그놈이라고!
이것으로 증언이 거짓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근데 바지 질질 끌리는 거 원래 저래? 일단 이상한 점은 그건 것 같은데?
어떠십니까, 미츠루기 검사?
사진의 인물이 피고라는 증거는 없다. 그러나 오토로 씨는 조서에서 분명히 증언하고 있다. 사건이 날 때까지 의상을 벗지 않았다고.
그래? 날 때까지?
그렇다면 역시 이 도노사멘은
피고인이라는 말이지.
아무래도 이것으로 증거는 완전히 모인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변호인? 마지막 의견을 듣겠습니다. 이 사진을 결정적인 증거로 인정해도 되겠습니까?
저 사진이 진짜라면 이제 퇴로가 없어. 하지만 섣불리 이의제기하면 그것도 또 끝장이고. 틀려서는 안 된다. 해답은 단 하나. 나츠미 씨가 찍은 이 사진에는
문제 있다! 이야리!
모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역시 그렇게 나오는가, 변호사.
어떻게 되어가는 거지요?
이 사진을 인정하면 이제 반론의 여지가 없다. 변호 측으로서는 억지로라도 부정할 수밖에 없지.
억지 아니거든! 뜨끔.
억지로 그게 정말입니까, 변호인?
생각하고 뜸들이고.
좌우지간 한 번 더 사진을 보도록 합시다.
당신의 입증이 억지 입증이 아니라면 반론의 기회는 한 번으로 충분하겠지요.
그건 틀리면 안 되는 상황. 결정적인 모순을 찾자. 나츠미 씨가 찍은 사진은 항상 그래. 결정적으로 어딘가가 이상해. 이번에도 반대. <laughs>
나츠미.
그럼 제시해 주실까요? 이 사진이 안고 있는 결정적인 모순점은?
뭘 것 같아요?
나 진짜 바지 끌리는 거밖에 눈에 안 들어와. 이게 한번 눈에 들어오니까 이거밖에 눈에 안 들어와. 일단은 토노사메 포스터랄지 그런 거 없나? 아, 이거 뭐야. 증거도 못 보네? 뭐야, 이 증거도 못 봐. 그냥 무조건 클릭해야 돼. 에잇.
주목할 곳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뭡니까? 거긴 발인데.
발을 보면 분명해지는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도대체...
이 사진의 토노사메는 오오토로 신고가 아닙니다.
따라다당. 따다.
뭐라고요?
그 근거를 말해보실까?
토노사멘의 포스터를 봐주십시오.
그렇네. 여기는 전혀 안 끌리고 있죠. 오히려 발이 나오는데.
하카마 옷자락을 주목합시다.
버선이 보이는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진 속 토노사메는 아니 이런 하카마를 끌면서 걷는군요.
나나나나나나나.
이 모순에서 알 수 있는 답은 한 가지. 이 토노사메는 피고보다 키가 작은 인물인 겁니다. 좋아, 이번엔 정말 상황을 역전시켰다.
뭐 하는 거지? 시험보다 더 중요한 지금 재판을 보고 있잖아. 마요이를 구해야지, 마요이를. 마음에 걸려.
네?
닭발, 닭발 좋아하죠? 오늘의 미츠루기 검사, 기분 나쁘게 조용해.
그러고 보니
그는 지금 흐름에 몸을 맡기고 있어. 오. 리듬에 몸을 맡겨라.
흐름의 몸을, 그게 무슨 뜻이죠?
리듬이 아니 비트잖아. 그렇게 타격을 받지 않고 있다. 그렇게 봐야겠지?
타격을 안 받았다고?
미츠루기 검사, 대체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이 사진 속 인물이 오토로 신고가 아니라면 검찰 측 주장은 완전히 의미를 잃고 맙니다.
역시 이렇게 됐군.
스웩.
뭐라고?
나루호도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다. 아무래도 이 사진 속의 인물은 오토로 신고가 아닌가 보군. 그렇다면 도대체 누구인 걸까?
나한테 떠넘기는 거야? 나한테?
이 토노사멘 속에 들어있는 인물.
물어볼 것도 없잖아. 뻔할 뻔짜지. 그보다 문제는 역시 저 검사의 태도야.
어떻게 저렇게까지 침착할 수 있지?
근데 미츠루기는 거의 진상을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처음부터 또 그랬고?
변호인, 당신의 생각을 듣겠습니다. 이 사진에 찍힌 건 대체 누굴까요?
<laughs> 그쵸, 뭔가 어색하지. 마요이표 치히로는 괜찮은데, 봐줄만한데, 하루미는 역시 조금 위화감이. <laughs> 이번에야말로 마요이 하긴 키 작지? 하루미는 어떨까? 하루미도 조그맣잖아. 어디 갔니? 아, 아까부터. 아니, 바쁘군, 우리 매니저.
가미야 기리오.
토노사멘이 누구냐고요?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인물이죠.
도대체 가능성이 어떻게 높다는 말이지?
우선 그녀는 키가 작습니다.
호비심을 이렇게 만천하에 공표하다니.
그리고 오토로의 대기실에 자유로이 출입할 수 있죠. 게다가 그녀는 오토로 씨와 식사를 함께 했습니다.
그게 어쨌습니까?
그녀라면 간단하게 손에 넣을 수 있었겠죠. 오토로 씨의 지문이 묻은 나이프를요.
흉기인 나이프를.
결론이 뭔가, 변호인.
지금뿐이다. 이게 마지막 역전의 찬스다. 카미야 키리오를 고발하는 바입니다. 그녀는 피고에게 살인 누명을 씌우려 했습니다.
정수키, 정수, 정수. 심리가 또다시 예상외의 전개로 나갑니다. 미츠루기 검사.
왜 그러시오?
본 법정은 가미야 기리오 씨의 소환을 요구합니다. 그녀의 증언을 듣지 않는 한 판결을 내릴 수 없습니다.
좋아, 이제.
이거 좀 위험한 상황이야.
네?
이제부터 카미야 키리오를 증인으로 신문하려면 수배다 절차에 하루는 걸릴. 아! 그럼 오늘 안에 끝내야 하잖아?
하루 걸린다? 아!
아니야, 재판장은 방청객이야. 리액션 담당.
오늘 안에 판결을 못 받으면 마요이가.
마요이가.
그럼 가미야 기리오의 증언은 내일 듣기로 하고.
어떡한다. 심리가 끝나버린다.
그러면 이것으로.
심리를 속행해 주십시오. 오늘 안에 끝냅시다.
그건 안 됩니다. 가미야 기리오가 이 법정에
없는 난.
내게 시간을 낭비하는 취미는 없다.
미츠루기?
재판장,
도와주고 있어.
심리속행을 요구하는 바이오.
하지만 이렇게 법정이 예상외의 전개를 보이는 이상.
나 원, 예상외 전개. 나도 꽤나 얕보인 모양이고.
강제야근.
무슨 말씀이지요?
나루호도 유이치가 삽질 끝에 카미야 키리오를 고발한다. 내가 쓴 시나리오 그대로다. 20분쯤 늦어졌지만.
뭐라고?
20분 늦은 건 아줌마 때문이야. 이상한 말을 해가지고, 씨.
미츠루기 검사, 지금 발언은 무슨...
카미야 키리오라면 지금 검찰 측 대기실에 있다. 다음 증인으로
그래, 우리에겐 오늘밖에 없어! 우리는 오늘이 끝나면 아무것도 없다고요! 내일 시험 따위 알게만 함! 네, 그래도 되나? 어떡하지?
모두가 녀석의 계산대로였단 말인가?
미츠루기 검사가 카미야 키리오에 체크 안 했을 리 없지. 아무래도 싸움은 끝나지 않았나 보다.
바로 그렇다.
알겠습니다. 다음 증인으로 가미야 기리오를 입정시키십시오. 단, 그 전에 10분간의 휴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츠루기 검사, 준비를 잘 부탁합니다.
일요일이 오면 일요일 방송을 봐주셔야죠. 일요일에 안 오면 안 봐도 돼.
그럼 지금부터 10분간 휴정에 들어갑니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10분 동안 나올 것 같은데? 휴식이 어딨냐?